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 연 김일봉입니다. 2024년 6월 21일 부산 백스코에서 부산 외과학계 중계학술대회에 제가 강사로 초청받았습니다. 강의 제목은 외과 진료실에서 유용한 하복부 총파학 강의입니다. 그래서 미리 이제 프리뷰로 해서 하면서 녹화를 해가지고 동영상을 올리고자 합니다. 아 오늘은 여섯 번째 요번시간에 여섯 번째 예, 시간이 아, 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는 소화기 질환인데 지금부터는 아, 생각 비뇨기 질환을 아, 시작하겠습니다. 하복부 질환 중에서도 비뇨기 질환이 제법 많습니다. 사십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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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남자 아, 찌어 찌어 자는 자는 듯한 심한 자복 좌측 복부통증 소변에 피가 나온다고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어, 영상 을 한번 보겠습니다 좌측 신장입니다 자 키드니 좌측 키드니가 여기 어, 신우가 확장이 되는게 보입니다 여기 신장입니다 신우 지금 요렇게 신우의 안에 중심 에코 복합전의 무에코 변변 하이드로네프로시스로 어, 생각이 됩니다 하이드로네프로시스 좌측 신장에 하이드로네프로시스가 보입니다. 그래서 요기 보시면 신우가 있고 요렇게 밑으로 쭉 유레터가 들어가는데 프로시말 유레터에 스톤이 있습니다. 스톤 뒤쪽에는 후방 음량, 음량이 퍼스텔에 섀도가 보입니다. 어퍼 유레터 스톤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65세 남자 소기 더불어 받았고 내원했습니다. 어, 좌측 신장이네요. 좌측 신장. 자 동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좌측 여기 유레트입니다. 여기 미들 유레트죠. 미들로트에 트윙클링 아티팩트가 스톤이 보이고 뒤쪽에 섀도가 보입니다. 스톤은 럽 포미닛 럽반 스톤은 트윙클링 아티팩트가 보입니다. 네. 자 보시면 이렇게. 기드니아, 하이드로네프로시스가 있죠. 그 다음에 미드 유레타의 후방음영을 동반하는 고에코고 칼라도플라의 트윙클링 스톤이 보입니다. 다음에는 어, 남자 다부 통증입니다. 로 유레트랄 스톤입니다. 로 유레트랄 스톤이죠. 이 유레트가 딜라이션 되고 여기에 고에코고 여기에 보입니다. 고에코가 보입니다. 율리아가 어, 트리가 되 합니다. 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아트리고 여기 트윙클링 하트백드가 보입니다. 다음 영상을 보겠습니다. 이 스톤이죠. 스톤에 트윙클링 하트백드가 보입니다. 이건 로 유레트라 스톤이 되겠습니다. 유리너리브레드 가까운 부분에 있습니다. 그러면 하이드로네 프로시스 쭉 유레트가 딜라테이션 유레터가 내려갑니다. 주 유레터가 어, 딜라테이션 되어 있고 여기 어, 유젠을브레더 이쪽에 어, 스톤이 있습니다. 스톤이 유렛 스톤이 있습니다. 예. 예. 여기 유레트가 딜라테이션 스톤이고 트윙클링 액티브레터, 트윙클링 액티브레 예. 레프트 유레트로베스큐럴 장션의 스톤입니다. 키드니고 중심 메코 복합제. 여기 키드니고 어, 여기에 어, 하이드로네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유레트로베스큐럴 장션 부분에 고액호가 보입니다. 칼라도프레이트윙클링아 드블릭도 보입니다. 70세 남자 자책복통이 있습니다. 자책복. 유리너리 브레드고, 예, 유리너리 브레드입니다. 여기. 예, 여기에 고액코가 보이죠? 거해코 자체 복통입니다. 예, 하이드로 네프로시스가 보입니다. 키드니에 자체 유리너리 브레드입니다. 여기에 브레드 춤 브레드 월이 어, 여기에 두꺼워져 있습니다. 브레, 이쪽은 괜찮은데 브레드 월이 두꺼워져 있죠. 예. 그래서 어, 여기에 보시면 요리들이 브레드 월이 어, 두꺼워져 있습니다. 네. 브레드. 기드니에트 키드니에 하이드로네프로시스가 어, 생겼습니다. 브레드 춤모죠 예. 요렇게 폴리포이드 메스가 어, 보입니다. 메스가 보입니다. 브레드 충무는, 어, 해마추려가 가장 흔한, 어, 컴플레인입니다. 그리고, 유레트럴 옵스트럭션을 일으키고, 하이드로네프로시스입니다. 이 브레드 충무는, 음. 울트라산에, 어, 트랜지션을 칼시노마를 진단하는 거나 스테이징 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어, 저 진단은, 결국, 로칼 충무의 스테이징은, 어, 시스토스코피 방광경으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브레드 월의 포칼 어, 시크닝이 보이고 또 때로는 브레드 루멘으로 메스가 프로트르빙하는 소면을 보입니다. 다음에는 아울, 아울티 에뉴리즘 증대가 되겠습니다. 점점 고령화로 되면서 아울티 에뉴리즘 환자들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복부 대동맥 또, 월이 이렇게 엔조리즘이 생겼습니다, 엔조리즘. 네. 네 포꽃 대동맥입니다. 엔조리즘입니다. 자, 여기 칼라도 풀어 보시겠습니다. 여기 안에. 월이 굉장히, 어, 아바다마 아울타가 굉장히 딜라테이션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아듬마울트가 딜라테이션 되었있습니다 여기에 네 룸에, 트루 룸에는 헬류가 보입니다. 월이 이렇게 요번에 포칼하게 시크니 되어있습니다. 아울티 엔유리즘이죠엔유리즘이 있습니다. 여기에 슬롬보스가되고 여기에 룸엔이 됩니다. 엔유리즘 생겨서 엔유리즘에슬롬보스가 아울르타 엔줄즈는 아울터의 포칼 딜라테이션입니다. 에서 어, 어, 보통 맥시멀 다이아미터가 3 c m 이상 그리고 프록시멀 노말 세그먼트의 50% 이상 딜라테이션되을때 이렇게 보시면 3 3 c m 이상이 a b d o m 터 n a o 입니다 대부분의 a b d o m 터 n a o 즘은 a s c e n 그리고 가장 많은 컴플리케이션은 abdominal o u 가 되겠습니다. 총판은 어, general abdominal o u 과 s u r v e 에 적절합니다. CT 엔지오그램은이 e v a l u a 의 골드 스탠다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intervention을 해야 되는 어, 그라이, 어, 저 사이즈는 abdominal outer e n g i 5.4cm. 그게 3cm 이상은 에뉴리즘 진단 가능성이 높고 5.5cm 이상 되면 인터벤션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 복백의 어 정리가 되겠습니다. 54세 여성으로 어 랩터 어퍼 압도미널 페인으로 추상했습니다. 복백의 안에 고액코 병변 안에 제코 부분이 이렇게 보입니다. CT상에도 이렇게 보이죠. 예. 렉투스 시스헤마토마입니다 테니스나 어, 이래 가게 가는 운동을 골프나 이런 하고 에 갑자기 복백에 이 렉투스 아드미너스 시스에 브리딩을 어, 해서 여기 헬류가 큐메이션 됩니다. 어, 그리고 어, 에피가스리 뱃슬의러처거나 베슬, 또는 머슬 티어에서 생깁니다. 렉투스 아드미널 어, 시스 여기에 여기에 헤마토마시아에서 렉투스아 도미노 머슬이 있고 여기에 어 임피리아 에페가스트리아 트리 럽츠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생기는 어 병변이 어 되겠습니다. 임피레에페가스트리 아트리 여기까지 오늘 비뇨기과하고 어, 혈관하고 렉투스 시스 헤마토 마침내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